안녕하세요. 현실 변호사 홍변입니다. 최근에 많이 바빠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먹고 사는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 시간을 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오늘은 조정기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민사소송 중에 조정 절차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재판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어도 조정 얘기는 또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기 때문에 재판을 혼자서 잘 하시던 분들도 조정기일이 잡히면 굉장히 겁을 먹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정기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조정기일이 무엇이냐? 쉽게 말하면 그냥 협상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원고와 피고 아니면은 채권자, 채무자 이런 사람들이 그냥 서로 만나서 얘기를 하면 사실 아무것도 안 되겠죠. 왜냐면 얘기가 진작에 됐으면은 소송을 할 필요가 없었을 테니까, 소송까지 왔다는 건 그게 안 돼가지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만나가지고는 대화가 안 되겠지. 그래서 두 사람만 만나는 게 아니라 조정위원 또는 판사님이 그 자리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중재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조정기일이라고 합니다. 조정기일은 재판 중간에 판사님이 자, 조정기일 한번 잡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조정을 잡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은 원고나 피고가 이거 저희가 좀 합의하고 싶은데 조정기일 잡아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판사님이 그걸 들어줘가지고 어, 조정기일 잡는 경우도 있고, 안 그러면 애초에 그 소장을 넣을 때 소장이 아니라 조정신청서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첫 기일이 변론기일이 아니라 조정기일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조정기일이 잡히게 됩니다. 조정은 법정에서 하는 경우도 아주 극히 드물게 있지만 대부분 조정실이라는 곳에서 따로 합니다. 그 조정실은 되게 작은 방이어가지고 법정 같은 그런 약간 좀 엄숙한 분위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조정위원이나 판사님들의 성격에 따라서 조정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해질 수도 있고 굉장히 편안해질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법정이 아니라 대개는 작은 방에서 해요. 자, 조정기일에 가면 판사님이 나오는 경우도 예외적으로 있지만 대부분은 조정위원님이 나오십니다. 조정위원님은 거기서 상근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그러면은 이제 가끔씩 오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정말 중요한 사건 같은 경우는 판사님이 직접 나오시기도 하는데 한 열 번 정도 조정을 한다 그러면은 또 판사님 나오시는 경우는 한 번 미만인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 그러니까 평소에 판사님 얼굴을 눈여겨보지 않았다면 지금 나오신 분이 조정위원인지 아니면 판사님인지 사실 헷갈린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아무래도 조정위원님이 조금 더 편하거든요. 판사님은 내가 여기서 만약에 내가 파토 내가지고 이 조정을 안 하고 다시 재판으로 갔을 때 다시 또 얼굴을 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함부로 하긴 좀 어렵죠. 그리고 조정에서의 내용이 판결에서의 내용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판사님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막 이게 깽판을 치진 못하는데, 조정위원이 나오시면은 약간 버르장머리 없이 군다거나 안 그러면 조금 세게 나간다거나 하는 것도 약간은 부담이 덜합니다. 대신에 이제 누가 더 조정을 잘하느냐 뭐 이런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누가 나오는가에 따라서 뭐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사실 이제 조정기일에 나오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냐면 원고 피고가 법정에서는 저 멀리 앉아 있다가 그 그냥 서로 바라보지 않는 책상에서 앉아 있어서 앉아서 변론기일을 하고, 그리고 그냥 퇴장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이 사람 마주치기 싫다 그러면은 법정에 앉아서 좀 이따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조정기일은 기다릴 때부터 그 사람을 가까이서 봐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불편하죠. 그리고 이제 막상 그 작은 조정실에 들어가면 서로 마주보고 앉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마주보고 앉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거북합니다. 그리고 되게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그 자리가. 그 자리에서 일반인들이 막 이것은 말입니다. 어? 이 증거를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이 증거를 보면 막 이렇게 돼 있고, 내 말이 맞다, 막 이래서 내 말이 맞는 겁니다 라고 막 설명을 하지만, 사실 조정은 그거에서 한 발 벗어나서 오늘 끝낸다면 너는 얼마까지 양보할 수 있는데 어? 이쪽은 얼마까지 양보하실 겁니까? 해가지고 뭐 피고는 원고에 얼마를 지급한다 뭐 라든가, 아니면은 뭐 무릎 꿇고 뭐 열 번 절한다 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오늘 끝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내 주장과 이 증거를 갖다가 막 설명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일반인들은 그렇게 설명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사실 이제 저도 처음에는 예를 들면은 공사대금 같은 경우에 미지급금이 얼마인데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합의할 수 있는 금액은 이만큼이다. 그런데 왜 이만큼을 얘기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구구절절히 설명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하다 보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가면은 이제 막 얘기를 한참 들어주는 경우도 있지만 조정위원님들이 원고나 아니면 피고한테 어디까지 받고 싶은지 또는 주고 싶은지를 먼저 물어봅니다. 이제 그때 서로가 있는 자리에서 얼마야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원고한테 먼저 물어볼 때는 피고 보고 잠깐 나가 있으라고 한다든지, 피고한테 물어볼 때는 원고 나가 있으라고 하고 좀 얘기를 나눠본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조정을 합니다. 만약에 조정기를 갔는데 조정위원님이 전혀 그런 기색 없이 그냥 그냥 그 자리에서 얘기를 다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불편한데 피고 없는 자리에서 둘만 제가 좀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조정위원님이 또 어, 그걸 거절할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자리, 좀 자리를 편하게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안 그러면은 그냥 오늘 내가 한번 여기서 싸워 보겠다, 아주 그냥 깽판을 놓겠다 라고 하면은 막 그냥 이렇게 그냥 얘기해도 되는 거, 그 자리에서. 그래서 서로 간의 입장을 조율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입장이 조율이 됐다, 서로 양보할 수 있을 만큼 그 타협점을 찾아졌다, 공사대금 오천만 원인데 예를 들면은 삼천만 원에 오늘 내가 그래 쿨하게 합의를 하기로 했다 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사인을 하고, 그러면 이제 판사님이 보통 오십니다. 그래서 이거 양쪽 뭐 확인을 한다든가 아니면 판사님 오셔서 사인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조정에 있어서 제가 경험상 체득한 것 중에 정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정말 중요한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조정조서에 그, 그날 작성된 합의서에 사인을 하면 거기서 모든 재판이 끝납니다. 그거에 대해서 항의를 할 수도 없고, 안 그러면은 뭐 항소나 뭐 상고나 항고나 뭐 그런 게 일체 안 됩니다. 그냥 모든 절차가 그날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거는 그냥 하자, 아니 몰라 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거를 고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정말 어떻게 도대체 정리가 안 되는 사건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조정으로 끝나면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변호사나 판사나 뭐 조정위원들이 되게 그 자리에서 푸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합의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 막 이렇게 밀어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조정 처음이신 분들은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 자리 자체가 굉장한 압박을 줍니다. 이 작은 공간에 하늘 같은 판사님이 계시고 어, 막 사나운 상대방이 있고 막 그러면은 아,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너무 미안할 때도 있고, 그리고 이 분위기에 아, 하자 하자 이렇게 분위기 가는데 나 혼자 막 아 싫은데 라고 하면서 돌아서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막 심리적 부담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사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다음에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와가지고 깽판 치고 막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저는 없었습니다. 저는, 저는 없었는데, 그래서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그 다음에 심사숙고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사인을 해야 되는 거지, 억지로 떠밀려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사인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도저히 이 분위기를 내가 싫어요 라고 대놓고 얘기할 수가 없다. 이거 있잖아요. 화 못 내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좀 그랬긴 했는데 화 못 내가지고 거절 잘 못 하시는 분들 그 자리에서 못 하겠다 그러면은 그냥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가면 됩니다. 어, 좀 예의에 어긋난 행동인 건 맞죠. 안 되면 안 된다, 왜 안 되는지 설명을 하고 협상해야 되는 게 맞지만, 내가 말을 너무 못하겠고 이 분위기가 너무 나를 압박하고 너무 힘들고 하지만 나는 조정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 언제든지 그냥 야 몰라 이러고 그냥 뛰쳐나가면 돼요. 그 사람을 뭐 가서 잡아와서 앉혀가지고 사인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뛰어나간 순간 조정은 불성립이 되고 이제 그냥 다시 재판을 돌아가기 때문에 굳이 거기서 막 진땀 흘리면서 쩔쩔매면서 압박감에 시달리면서 막 사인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조정을 많이 다니다 보면 좀 노련하신 변호사님들이나 아니면 협상에 굉장히 익숙하신 분들은 처음에 제시한 조건이 굉장히 후려친 조건을 딱 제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진짜 마음의 상처를 크게 받습니다, 상대방이. 예를 들면은 지금 오천만 원 청구하고 있는데 나름 이유도 타당한 것 같고 증거도 뭐 꽤 있는 것 같고 막 그런데 상대방이 아 오백만 원밖에 못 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 얘기 들어봐요. 그러면은 욱 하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항상 이 협상이나 이런 거에서는 냉정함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사람들이 보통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조정을 파토내는 것보다 또 잘 구슬려가지고, 아니면 상대방에게 너 이렇게 해가지고 재판 가면 나한테 완전 깨질 텐데, 지금 하는 게 좋을 텐데, 이런 그 인상을 심어줘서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끝내는 게 더 유리한 거잖아요. 그걸 듣고 열받고 화부터 내면 그거는 올바른 조정 자세가 아닌 것 같아요. 상대방 조건에 너무 마음 상처받지 마시고 항상 평정심을 유지하시라는 거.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보니까 조정이나 협상에 유리하게 가는 거는 어, 보통은 어떤 사람 쪽으로 약간 유리하게 조정이 되냐면, 제 경험입니다. 어, 안 하면 말지 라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한 조건으로 조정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조급한 사람이 조금 더 양보를 하게 돼 있단 말이죠. 누가 더 조급하냐, 누가 더 여유가 있냐는 사실 그 사건이나 상황이나 내용에 따라서 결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어 약간 내가 불리하다고 하더라도 조정장에서만큼은 조금 이렇게 배짱을 부리고 여유를 부리는 게 아무래도 처음부터 저 자세로 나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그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의뢰 입장인데 그렇게 배짱을 튕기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연습이나 좀 준비가 필요하겠죠. 일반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디서 강제 조정 이런 단어를 듣고 오셔가지고 막 말 안 들으면 판사님이 이게 조정해 해가지고 그냥 소송 끝내버리는 줄 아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전혀 아니고요. 강제 조정이라는 거는 화해 권고 결정 이런 거랑 비슷한데, 저는 그냥 판사님이나 조정위원님 보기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하는 조건을 양쪽한테 보내요. 화해 권고 결정이나 조정에 가름하는 결정이나 강제 조정 결정 뭐 이런 그 문서를 보낸단 말이에요. 거기에 보면 이제 판사님이나 조정위원이 괜찮겠다 하는 조건이 적혀 있습니다. 이걸 받고 이 주 안에 내가 이의하지 않으면 이대로 확정되는 거예요. 그게 강제 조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은 강제 조정이지만 전혀 강제 조정이 아니죠. 왜냐면 그냥 이의를 해도 돼요. 그리고 이의하면서 이유를 쓸 필요도 전혀 없어. 그냥 이의만 하면 돼. 내가 왜 이의를 하는지에 대해서 밝히지 않아도 돼. 그리고 그게 어떻게 소송에서 불리하게 작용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강제 조정이라는 거는 말만 강제 조정이지 이름만 다른 화해 권고 결정, 이 정확한 표현이고요. 강제 조정이라는 건 그냥 내가 이의를 하면 언제든지 끝낼 수 있다는 거. 판사님이 야 니네 안 돼, 이거 이렇게 해, 그냥 재판 끝, 이렇게 하는 절차는 전혀 아니고 그런 절차는 우리나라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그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